막 마음이 뭉클했습니다.
그렇군요. 그 지금 어쨌든 대통령실은 아무것도 없었다는 거잖아요. 뭐 볼펜 갖다 줄 직원조차 남겨놓지 않았다. 알고 보니까 정진석, 윤재순 두 사람이 지시를 해서 피씨 다 파쇄하고 시켰다는 거 아닙니까?
음, 뭐 윤재수는 그런 사람이죠.
그러니까 이거 다 증거인멸 아니에요, 의원님?
그렇죠.
예.
윤재수는 원래 검찰 내에서도 뭐 여러 부하 직원 뭐 성희롱 뭐 이런 사건도 있었고요.
음.
뭐 그래서 제가 법사위 청문회 때도 와서 좀 뭐라고 했었는데 조용히 아무 뭐 질문할 건 없는데 그냥 조용히 또 나가는 그냥 나, 나가게 할 수 없어서 제가 뭐라고 했었는데 어찌되건 증, 명백한 저는 증거인멸 우려가 있다고 보고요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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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어. 예예. 네. 음. 네.
보통 청와대 가면 정말 뭐 하다못해 뭐 컵이든 뭐 반찬, 반찬 이렇게 청와대 마크라도 있어야 되는데 아무런 그런 표시도 없는데 그냥 네 정말
음. 네. 아 진 어. 아 찬기도 없었어요?
그냥 아니 그러니까 보통 바, 마크가 있거나 티슈에 이렇게 마크가 있고 하는데 아무것도 없더라고요.
다 있잖아요. 청와대 막 뭐 써 있잖아요. 예.
그냥 만, 다 민자였어요.
아 진짜?
그래서 정말 접시 하나까지도 가져갔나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
계양구 자택에서 가져온 거 아니에요, 그릇을?
아마 그러진 않으셨겠지만 참
예. 어떻게 그 급하게 그럼 급조를 해서 마련을 한 건가?
아마 그냥 일반 그냥 일반 용품 네네 했겠죠.
어떻게 그 와 일반 식기로? 이건 진짜 너무 좀 약간 '골탕 먹이려고 했나.'라는 생각마저 드네요. 예?
그렇죠.
예.
아니면 정말 그 접시 하나도 다 가져가고 싶었나 집에.
이렇게까지.
<laughs> 참.
<gasps> 야 근데 근데 그거는 안 되죠. 그거 가져가면 그 저기 뭡니까?
그렇죠.
이 그 법력 법적으로 처벌받게 되지 않습니까?
그래서 사용하던 컴퓨터들 지금 이 용산 대통령실이나 관저에 있던 뭐 시설들 또 여러 가지 그 부분을 파기하더라도 그걸 가져가거나 뭐 그럴 수 없기 때문에 뭐 자기들이 뭐 어떤 여러 가지 용도로 삭제했을 수 있지만 삭제도 하면 안 되죠.
네. 음흠. 예. 음. 음. 네.
어찌됐건 저희가 그걸 또 찾아서 추적해야죠.
음. 예. 예.
앞으로 해야 될 몫이라고 생각합니다.
예. 그 방금 전에 그 원내대책회의 백브리핑이 끝났는데 원래 십이 일 본회의에서 어 여러 가지 법안들이 다 처리될 예정이었는데 형소법 개정안, 선거법 개정안 등등에 대한 처리가 될 거라고 했는데 개혁 입법은 새 원내 지도부에서 검토하기로 했다.
네.
십이 일 본회의가 없다 이런 입장이 나왔는데요. 실제 그렇습니까, 의원님?
지금 저도 뭐 방금 국회의장 공보수석과 지금 원내대표단 방금 백볼 얘기 들어보니까요.
예. 예. 예.
아마 십일 본회의가 없지 않을까 싶고요.
예.
개인적으로 저는 좀 아쉽긴 합니다. 왜냐하면 개혁 입법, 소위 이제 부담되는 개혁 입법이라고 했을 때 그건 임기를 마치는 마무리한 원내대표가 하고 나가주는 게 좋거든요.
음. 네.
그래야 신임 원내대표단이 이제 탄생했을 때 좀 부담 없이 한다든지, 처음에 아무래도 이 뭐 유화적인 제스처를 할 수밖에 없는데 처음부터 강공하기는 어려울 거고요.
네. 그렇죠. 음. 네네. 예. 예. 예.
그런 점에선 좀 저는 마무리를 하고 나가시는 게 어떤가 싶긴 했는데 아무튼 또 안 하기로 했다니까 뭐 아쉽긴 합니다.
음. 예. 예.
왜냐면 좀 해야 되는 형소법 같은 경우는 그동안의 어떤 이 불소추특권 헌법 팔십사 조에 대해서 어찌됐건 이 공소 제기나 공소 유지나 재판을 포함하는 게 사실 소추라고 하는 거를 많은 법률가들, 어, 이 법학자들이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뭐 갑론을박이 있었던 거 아니겠어요?
예. 음. 네. 네. 으흠. 그렇습니다. 예. 네.
뭐 유월 십팔일 재판을 나가라는 둥 막 말도 안 되는 헛소리들을 했었는데 이제 그거는 이제 서울고법에서 명확하게 헌법 팔십사 조에 의한 불소추 특권이다라고 명시를 했죠.
음음 음. 예. 나 <clears throat> 음. 네. 예.
그렇기 때문에 이제 농, 농, 그 쟁점이 없어진 거거든요.
음음. 음음음.
그러면 법원, 사법부도 인정하고 입법부도 이미 법안 처리를 앞두고 있었기 때문에 명확하게 불소추 특권의 의미에 대해서 단순히 법률 이게 법학적인 해석이 아니라 이 법적 근거를 명문화하는 것도 좀 필요했다고 저는 보는데, 그래서 형소법 개정은 저는 해도 된다라고 생각하는데 좀 아쉽긴 하네요.
네. 음. 네. 음. 네. 예. 그렇습니다. 법률로. 예. 예. 어.
네.
근데 이게 그러면은 유야무야 될 수도 있겠습니까?
그러진 않을 것 같은데 어찌됐건 뭐 이 불소추 특권에 대해서 고법이 명시를 했으니 그 정도는 뭐 해도 되지 않을까 싶긴 한데 논란이 없어졌으니까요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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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예예.
근데 그것도 뭐 일단은 다음 원내대표단에게 넘기기로 했다는 거 보니까 뭐
어. 예 예. 좀 그러네요. 점점점이네.
좀 아쉽네요. 그리고 이제 법원조직법 같은 경우도 거의 법사위 지금 일소위에서 법안 일소위에서 법사위 내 일소위에서 삼십 명까지 증원하는 걸로, 그리고 바로 증원도 아니에요.
<laughs> 예 그러니까. 네. 예. 그렇습니다. 예.
일 년을 유예두고 일 년에 한 네 명씩 이 점차적으로 어, 순증하는 효과였는데, 워낙 법원이 이, 이 대법관들의 이 재판이 이 너무 이 사건 수가 너무 많기 때문에 저는 해야 된다고 보는데, 어찌됐건 뭐 법원조직법이 밀리면 또 쉽지 않거든요.
예. 예. 으흠. 네. 으흠. 그러니까. 예. 음. 음.
어찌됐건 워낙 또 이게 또 한 번 개혁 입법이 한 번 밀리면 네, 뭐 그렇죠.
네. 맞아요. 사정없이 밀립니다. 예.
그래서
근데 지금 얘기 나왔을 때 그 초장에 이 임기 육 개월 안에 해야 될 개혁 입법들을 쫙쫙쫙쫙 해 줘야 어 지지자들이나 국민들이 보기에도 '예정된 개혁을 인제 순차적으로 이행하는구나.'라고 생각을 하는데 어 특히 이제 개혁은 국회에서 제도 개혁은 국회에서 하는 거잖아요. 입법부 권한이기도 하고.
그렇죠.
근데 이게 밀리면 어 좀 '답답해진다.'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.
그러니까요. 네. 지금 방송법도 방금 보니까 과방위도 취소된 것 같고요.
네.
예.
이 좀 이상해지네. <laughs> 그리고 검찰개혁은 밀리진 않겠죠.
네.
검찰개혁 관련해서는. 이것도 '정기국회 전에 해야 된다.'라는 생각들이 굉장히 많은데 기소청으로 빠르게 가야 되는 거 아닙니까?
지금
아 공소청.
공소청, 네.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민주당 안이 법무부 산하의 공소청을 유지하고요.
예. 예.
총리 산하의 이 그 중대범죄수사처를 만들어서 어, 이 중수처, 중수처와 공소청을 분리하고, 그러니까 수사와 기소를 분리하고, 하지만 이 중대범죄 수사 기능은 총리 산하로, 그다음 이 공소 기능은 또 인권 유지, 인권 보호 등의 이 취지를 살려서 또 법조인이기 때문에 법무부 산하로 두는 거였는데, 사실 이게 이제 검찰 개혁 안이긴 하지만 아직 법안이 발의돼 있지는 않거든요.
음. 네. 예. 그쵸. 예. 네. 음. <clears throat> 예. 음흠. 음. 음. 예.
민주당 안은 나와 있지만 뭐 조국혁신당 안은 좀 저희와 또 다르고요.
어.
그래서 어, 이 부분이 어떻게 될지 저도 좀 걱정은 됩니다.
예.
그래서
음.
뭐 사실 개혁 입법이라는 건 정권 초기 삼 개월 이내에 즉각 해야 된다 보거든요.
네. 해야 되죠.
그러니까 삼 개월 이내에 저희가 이제 특검법을 통과시킨 이유가 삼 대 특검법과 더불어 지금 삼 대 특검법이 이십 일 정도의 준비 기간과 구십 일, 그 최장 뭐 두 번 정도 연장한다고 하면은 뭐 백오십 일까지 할 수 있는데요.
예. 음. 네. 음음. 음음.
그 백칠십 일 정도 한 오 개월, 오 개월 정도에 막 이게 순차적으로 이 특검이 가동될 때 실질적으로는 뭐 세 달이라, 세 달 플러스 알파 한 네 달 정도거든요.
음. 그쵸. 예. 음. 네. 예.
뭐 이 연장하지 않는다면 그럼 네 달 동안 특검이 막 주-, 진행될 때 개혁입법이 네 달간 진행돼야 되니까요.
예. <clears throat> 음.
뭐 지금 뭐 그렇다 해서 안 하겠다는 건 아니기 때문에 앞으로의 네 달이 매우 중요하다라고 저는 생각하고 함께 이루어지고 딱 매듭 짓고 이제 넘어가 국면 전환해야 되기 때문에 어, 또 그게 또 내년 지방선거 앞두고 또 하면 또 선거 앞두고 안 된다 또 뭐 워낙 또 항상 개혁이 좌초될 땐 선거 앞두고 안 된다는 거였거든요.
네. 음음. 예. 음. 그렇죠. 예. 예. 음. 그렇죠. 맞아요. 예. 그러니까. 예.
그래서 좀 개인적으로 저는 어, 최소, 아니, 최대 네 달 이내에는 해야 된다는 생각입니다.
음. 음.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이 스텝이 꼬이면 어 많은 개혁들이 좌초될 수가 있어요.
다, 다 밀리죠. 예.
다 밀려요. 그래서 이 여기서 이제 고삐를 죄야 된다라는 생각인 거고, 그리고 정부하고 법원이 다소 지금은 협조적일지 모르지만, 예? 어 이게 또 시일이 지나가면 또 흔들리거든요. 그래서 흔들리기 전에 이 정광석화처럼 개혁, 저는 와이에스식으로 하는 게 맞다. 와이에스가 하나회 청산하듯이 금융실명제 하듯이 그렇게 이재명 정부의 초창기에 검찰개혁 이거 빨리 해야 된다.
그렇죠.
그래서 지금 무슨 얘기가 나오냐면 검찰 주변에서 특수통 검사들이 사표 내려고 준비했다가 도로 다 집어넣었다. 어? 그리고 한직으로 밀려날 뻔한 사람들이 아 우리도 좋은 데 갈 수 있겠다라는 희망을 갖게 됐다. 이제 이런 얘기들이 나오기 시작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이, 이렇게 되면 전 검찰에 제일 많이 당하신 분이 이재명 대통령 아닙니까? 그래서 저는 이게 뒤로 밀리면 안 될 것 같은데 좀 걱정이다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. 왜 이렇게 속도 조절하는 거예요? 박찬대 원내대표. <laughs>
아, 박찬대 원내대표는 어, 조금 속도감 있게 하고 싶어 하고요.
네.
뭐 그동안 또 워낙 최고위원부터 원내대표까지 지금 삼 년을 열심히 뛰어왔기 때문에 조금 좀 아무튼 저도 마지막 마무리를 잘 하길 바라긴 하는데요.
네. 음. 음. 네.
또 본인은 그래도 할 의지가 저는 충분히 있다, 있었다고 봅니다.
네. 음, 그렇군요. 또 하나 좀 여쭤보고 싶은 것이 지금 삼 특검 통과가 돼서 이제 이 특검 임명을 해야 되지 않습니까? 이제 방금 전에 나온 얘기는 어, 최대한 빨리 추천하겠다라는 거예요.
음, 네.
그래서 지금 뭐 좀 결정이 좀 되고 있습니까?
뭐 추천은 받고 있고요.
예.
어, 오늘 지금 이제 국무회의 의결 받고 공포되면 국회로 송부하고, 국회는 또 특, 이 특별검사 추천 요구안을 보내달라고 하면 또 정부에서 이 추천 요구서를 보내고 하거든요.
예. 예. 그쵸. 네. 보내고.
그럼 저희가 추천해서 올리고, 이 한 절차간 핑퐁이 한 네 번은 있어요, 있거든요.
예. 예. 예예예. 예.
그래서 그 절차가 마무리되면, 그러니까 법률안 공포와 관련된 절차가 있고 특별검사 추천과 관련된 절차가 있기 때문에 지금 왜, 왜 정부로 갔, 왔다 갔다 왔다 갔다 두 번이나 하는 거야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, 이제 그런 좀 차이가 있다는 말씀을 또 드리고요.
음. 네, 예. 예. 음흠. 네.
근데 뭐 그거는 아주 신속하게 진행할 예정이고, 특별검사와 관련된 검사 보호를 포함해서 어, 의지가 충만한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.
음. 네. 음. 예.
뭐 윤석열의 정말 그 잘못된 부분을 바로 잡아야겠다.
음. 네. 예.
어, 대한민국의 국격과 국익에 침해된 사례에 대해서 엄격하게 이 지금 명명백백하게 밝히지 않으면 또 우리 나중에 또 대한민국이 더 망가질 수 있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소명의식이 있는 분들은, 법조인들은 많이 계십니다.
음. 음. 네. 음. 네네. 음. 아, 그래요? 근데 뭐 이게 시작하면 삼 년간 공소유지를 해야 되는 검사 신분이라서 지금 그 로펌에 계시는 변호사분들께서는 조금 저하한다. 이 구인난이 있다.
그러니까 삼 년을 이제 소위 굶어야 된다라고 소위 이제 이렇게 시쳇말로 표현하는데요.
뭐 이런 얘기도 들리던데. 아, 예, 예. 예.
그럼에도 불구하고 어, 소명, 소명의식 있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.
예. 아, 결단해야죠. 그렇죠.
그래도 대한민국이 그래도 양심 있고 정의로운 또 법조인들이 많이 계십니다.
어. 예. 그렇습니다. 예.
꼭 검사만 아니, 검사만 아니더라도 검사도, 검사 출신 중에서도 아, 과거에는 검찰이 저렇게 망가지지 않았는데 이 최근 삼 년간 너무 검찰이 망가지고 뭐 김건희 여사 명품백 수사도 못했던 거잖아요.
예. 음. 네. 예.
그 정도를 많이 봤기 때문에 뭐 거기에 대해서는 진짜 다시 한번 명예를, 실추된 명예를 되찾아야 된다라고 생각하는 소명의식을 갖고 계신 분도 많고, 어, 또 판사 출신, 뭐 일반 또 변호사 출신도 많습니다.
그러니까요. 예. 음. 음흠. 음. 네. 음흠. 어, 누가 유력해요?
아직은 뭐 모릅니다.
지금 <laughs> 세 명의, 세 명의 특검.
저는 뭐 다 이제 많이 추천을 받고 계시고요.
아, 당에서 지금 계속 추천을 받고 있고.
근데 아마 차기 대표단이 원내, 원내 대표단이 이제 네,
아, 차기 원내대표단이 결정을 하게 될 거다. 예, 알겠습니다. 이제 이번 주 금요일 날 원내대표 선거가 있지 않습니까? 두 분이 지금 양자 대결하고 계세요. 그 서영교, 김병기, 김병기, 서영교.
네, 또 내일, 내일 김병기 의원님, 모레 서영교 의원님이 또 우리 장윤선 또 취재편의점에 출연하시기 때문에 많이 애청해 주시고요.
예. 예, 취재편의점 출연하십니다. <laughs> 네. <laughs> 예.
당원들께서 현명한 선택을 하시라 봅니다.
이번에 처음으로 당원 이십 퍼센트가 포함이 되는 거죠.
네, 제가 작년에 당헌당규 티에프 단장할 때, 어, 크게 뭐 세 가지 정도 개정을 했었는데요.
음. 네.
어, 당헌 팔십팔 조, 소위 당 대표, 그러니까 대선 일 년 전 당 대표 사퇴 규정이었는데, 이거 개정을 대표께서, 대통령께서 그때는 또 본인과 관련된 거라고 생각하셨는지 안 하시려고 하신 거예요.
예. 네. 예. 예.
그래서 제가 이거는 꼭 하셔야 됩니다.
어.
왜냐하면 만약 이게 가처분이라도 누군가 걸면 삼 주 정도는 경선 진행도 못하는 거고요.
음. 음음. 네.
또 본안에서 이긴다는데 만약 가처분해서 인용이라도 된다면 기각이 돼도 삼 주간 경선 못하는데 인용이라도 되면 그것 자체가 사실 우리가 판사에게 당의 운명, 대한민국 운명을 맡길 필요가 없다.
음. 음음. 음. 네. 음음.
저는 강력하게 이거 필요하다고 했거든요.
그렇죠. 예 예.
왜냐하면 단, 이 예외 조항이 없었어요.
음. 아 예.
무조건 일 년 전 사퇴해야 한다였기 때문에 단 이제 비상사태 시 달리 당무위 결정으로 달리 정할 수 있다 이렇게 예외 조항을 만드는 거였기 때문에 그 부분 이제 팔십팔 조였고 또 하나는 어 이제 권리당원들께서 이, 국, 이 국회의원들의 전유물이었던 국민 국회의장과 원내대표 선출에 이십 퍼센트가 반영될 수 있도록, 그러면 거의 한 국회의원으로 따지면 사십 표 정도 가까이 되고, 가까이 되기 때문에
어 하여야 한다. 예. 아. 음음. 네. 사십 표요? 어. 서른네 표라고 그러더니 더 많구나.
뭐 그러니까 이제 국회의원 백칠십 명을 팔십 퍼센트로 줄이고요.
예. 예예. 예. 예. 어.
당원을 이십 퍼센트로 하면 한 사십 표 정도 될 것 같습니다.
그렇군요. 아 그럼 이번에 이게 첫 선거예요.
첫, 첫, 예, 당원이 예, 국회의원들의 선거에 참여하는, 네.
예. 당원이 이 투표하는. 예. 참여하는 첫 번째 선거이기 때문에 <laughs>
엄청 추진할 때 너무 힘들었습니다. 저 당내 반발이 너무, 반대가 너무 심해가지고, 예.
의원들이 너무 싫어했죠 그때.
아, 엄청 심했죠.
무슨 워 국회 원내대표 뽑는데 어 당원들이 들어오냐.
근데 그래도 대통령께서 그때 대표하실 때 이 당원 주권과 관련돼서는 또 뚝심 있게 설명을 많이 또 이 다선 중진 간담회도 많이 하셨고요.
예. 음. 네네.
저, 저도 배석 최고위원으로서 그 당시 설명도 많이 드렸고요.
예. 음. 음음. 네네.
이런 이런 취지에서 필요합니다.
음 음. 네.
그리고 어, 절대적인 건 아니지만 그래도 당원들의 의견이 상당 부분 반영된다는 점에선 예, 아주 의미 있게 우리 한번 도입할 필요가 있습니다.
음. 음. 네.
만약 문제가 생겨서 아, 도저히 안 되겠다고 한 거면 모를까.
음. 네. 다시 회수를 하더라도.
문제가 있다면요. 근데 문제 뭐 일단 처음 시행해보면 제가 보면 다 잘 정착하지 않을까.
예. 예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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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 그렇군요.
민주당의 자랑스러운 문화로 정착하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요.
예. 그러니까 유일하게 대한민국에서 어 뭐라고 해야 됩니까? 당원 직접 민주주의 이거를 실행하고 있는 네 대중정당이다.
그렇죠.
예 이게 작은 소수 정당들은 충분히 인제 할 수 있는데 대중정당에서 국민의힘은 이런 거 없잖아요.
네. 국민의힘은 자천, 나, 차, 타천, <laughs> 자천 아닌가요?
<laughs> 그러니까 나중에 인제 저희가 그 당 얘기도 좀 들어봐야 될 것 같고 어 하여간 의원님 뭐 아이고 팔 분이네.
자천.
이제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너무 오랜만에 오셔 가지고 그러니까요.
아, 벌써 시간이 벌써 그렇게 됐나요? <laughs> 아, 시간이 참 너무 빠르네요.
아이 여쭤볼 게 더 더 많은데 안 되겠다.
네. 예, 물어, 물어봐 주세요. 네.
조만간 또, 또 나오십시오, 의원님.
또 뭐가 있죠? <laughs> 네.
또, 또 나오셔서 말씀을 좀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.
아, 국민주권위원회 했어야 되는데 제가 헌재법 개정안에 국민주권위원회를 했는데요.
그러니까. 예. 네.
뭐 예를 들면 검찰에도 지금 수사심의위원회나 검찰심의위원회가 있, 있듯이 시민들이 또 국민들이 참여하셔서 의견을 개진할 수 있거든요.
음. 네. 음음.
뭐 기소를 하지 않는 것에 대해서 기소 권고를 할 수도 있고 어 여러 제, 약간 재심에 준하는 절차 등도 있는데 헌재도 정말 헌법재판관님들이 좋은 판결을 내리기 위해 노력하시겠지만 국민들께서 직접, 헌재는 진짜 헌법 정신이야말로 국민주권을 실현하는 창구이기 때문에 국민들께서 다양한 의견을 또 권고할 수 있도록 저는 국민주권위원회 필요하다라고 했고 제안을 했습니다.
네네. 음. 음. 음음. 네. 진짜 그러네요. 예. 음.
네, 법안 발의는 했습니다 이미.
법안 발의하셨고 예.
그 하여간 새로운 제도 개혁이 많이 실현이 좀 되면 좋을 것 같고 국민들의 직접 민주주의가 더 구체적으로 집단지성이 발현될 수 있는 방향으로 예, 이재명 정부 시대가 열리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.
그렇죠. 그렇죠.
자주 좀 모실게요, 의원님. 그동안 너무 바쁘셔가지고 잘 못 모셨는데.
네네. 저는 오직 서울만 했는데 서울 얘기도 하고 싶었는데 서울 이번에 이재명 대통령께서 보통 민주당 출신 후보들이 얻은 득표가 보통 한 이백칠십만 표 정도 되거든요.
그러니까. 예. 네네네.
저도 목표를 삼백만 표만 받아도 이백구십만 표 넘겼으면 좋겠다 너무 간절히 바랬는데 이번에 최초로 삼백십일만 표 달성하셨습니다.
음. 예, 예, 예. 예. 오, 와, 서울시당 위원장 최다 득.
최다 득표예요. 민주당이 서울에서 득표한 것 중에 최근 거의 십 년간 최다 득표입니다.
예. 서울이 투표율이 팔십 퍼센트가 넘었지 않습니까?
네.
그러니까 사실은 보수저하됐고 또 고-, 고령화돼서 경기도만큼 나오기가 어렵다라는 게 대세였는데, 어, 장경태 의원님께서
음, 네. 사실 삼 년 전, 삼 년 전에는 인천 경기는 이겼는데 서울이 졌었어요. 근데 이번에는 서울이 사전투표 수도권 일 위 했고요.
맞아요. 예, 예. 어.
저희 크게 이겼습니다. <laughs> 네.
<laughs> 장경태, 장경태.
아유, 아닙니다. 열심히, 예, 열심히 꼭 우리 서울 시민들께 너무 감사하고요.
<laughs> 예, 예.
현명한 판단이, 어, 정말 확신으로 또 보람으로 이어질 수 있도록 저희도 열심히 서울시정 또 대한민국 국정 운영에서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.
음. 음.
감사합니다.
네, 고맙습니다. 의원님 종종 모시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
<laughs> 확실히 젊은 의원님이랑 다르.
<laughs> 네.